만약 중국이 미국에 일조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하면 당신은 받겠습니까? 트럼프라면요? 그는 단 한마디로 거절할 겁니다. 최근 블룸버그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시진핑이 미국에 일조 달러 규모의 투자 패키지를 제안했다는 겁니다. 조건은 단 하나, 미국이 중국 기업의 투자 인수 제한과 수출 통제를 완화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겉보기엔 협력이지만 실제로는 시진핑의 절박함이 깔린 카드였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는 흔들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붕괴 직전, 청년 실질 실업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었고 외국 자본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지방정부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기업 투자 심리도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시진핑은 경제 위기를 외교로 풀려 하지만 트럼프가 이미 경험한 대로 일조 달러 투자 약속은 실제 현금보다 정치적 메시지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그걸 모를까요? 그는 중국 자본이 미국 안으로 들어오는 걸 경제 침투로 봅니다. 겉으론 투자지만 속으론 영향력 확대라는 거죠. 트럼프에게 일조 달러는 달콤한 독. 받는 순간 미국이 중국 돈에 휘둘린다고 믿습니다. 그의 정치 기반은 철저한 반중 자유민주주의 보호입니다. 그가 이 제안을 받아들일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결국 이 제안은 중국이 얼마나 절박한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시진핑은 중국은 여전히 세계의 중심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경제는 침체하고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고 공산당 정권은 내부 결속만 외치고 있습니다. 중국의 일조 달러 제안. 이건 협력이 아니라 위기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그걸 너무 잘 알고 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구독과 댓글 부탁드립니다.